DramaFingKka입니다. 갯마을 차차차 드라마는 총 16부작으로 현재 10회까지 방영이 되었는데요. 이번 방송이 정말 대박이었죠. 갯마을 드라마는 동백꽃 필 무렵이랑 비슷한 느낌이 종종 있더라고요. 한마디로 힐링 드라마 그 자체이기도 하면서 미스테리한 비밀도 숨겨져 있죠. 10회 방송에서 홍두식이 윤혜진을 보호하려고 칼에 맞는 걸 보고 진짜 놀랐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치과와 홍반장의 마음이 더 깊어지게 된 것은 분명하고요. 윤혜진은 정말 도시 여자이고 99세까지 인생을 다 설계해 놓은 계산적인 사람은 맞습니다. 하지만 1회에서도 살펴보면 윤혜진은 홍두식만큼이나 머리보단 마음이 우선인 사람이죠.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고 정도 많고 눈물도 많은 타입인데요. 정말 계산적인 사람이었으면 치과 원장한테 하극상으로 행동하고 거기를 그만 못 뒀을 겁니다. 홍반장이나 치과나 둘 다 따스한 사람이지만 겉으로는 아닌 척하는 스타일로 보이는데요. 홍두식은 말로 표현은 잘 안 하지만 행동으로 주변인들을 잘 챙겨주는 사람이고요. 윤혜진은 자신이 이해득실과 실리를 따지는 사람이라며 스스로를 착각하며 살아왔습니다. 윤혜진이 공진에 내려와 살면서 변하게 된 게 아니라 잠재워져 있던 모습이 홍두식에 의해서 깨워진 겁니다. 치과는 홍반장을 보면서 자신과 너무도 결이 다르고 라이프 스타일이 맞지 않는 사람이라고 했죠. 윤혜진은 그저 머리로만 홍두식이랑 자신은 맞지 않는다며 인식했던 겁니다. 둘의 정서나 감정선은 상당히 닮아 있었던 걸로 보이는데요. 그게 알게 모르게 서로 통했던 거고 이제야 자신의 마음에 확신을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서로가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하면서 자신들의 마음을 외면하고 있었을 겁니다. 윤혜진은 최소한 자신과 비슷한 직업과 일상생활을 하는 연인을 원했을 거고요. 홍반장은 조건을 따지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치과를 감당하기 어렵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더구나 치과가 그동안 자신에게 벽을 치며 해왔던 말이 있기에 정말 치과가 자신을 좋아하는 건지 확신도 못했을 거고요. 그래서 더욱 자신의 마음에 대해서 그냥 묻어두고 그냥 흘려보내려고 했을 겁니다. 그런 각자의 마음에 대해서 혼란스러운 와중에 윤혜진이 홍두식에게 직진을 해왔죠. 윤혜진의 마음을 듣고 홍두식도 확신을 가지고 함께하기로 결심을 한 거고요. 10회까지 방영이 되는 동안 제일 마음에 드는 장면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11회 예고를 보니 지성현은 혼자 깡소주를 마시면서 슬퍼하고 있더라고요. 윤혜진에게 결국 차이게 됐겠죠? 하지만 지금 최종회가 온 것도 아니고 아직 6회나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아마도 서브 남주로서 지성현이 뭔가를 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윤혜진에게 직진 못한 과거의 자신을 후회하는 마음도 크고 감리 할머니한테 했던 걸 생각하면 약간 불안합니다. 지성현은 감리 할머니 집을 촬영에 쓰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했었고 결국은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해냈었죠. 아마 남은 6회에서는 윤혜진을 향한 지성현의 적극적인 모습이 보일 것 같은데요.
그래도 윤혜진과 홍두식의 사이를 갈라놓기에는 어려울 겁니다. 최종회가 되기 전까지 그 둘에게 오게 될 가장 큰 위기는 따로 있죠. 바로 홍두식의 과거 트라우마입니다. 아직 구체적으로 밝혀지진 않았지만 사랑하는 사람을 잃게 된 사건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자신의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은 다 자신을 떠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라우마로 인해서 둘에게 위기를 맞이하는 사건이 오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그 트라우마를 윤혜진으로 인해 극복하게 되는 홍두식의 모습이 그려질 거라 기대합니다. 드라마 핑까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